네, 오늘 첫 번째 순서로 그 선데이토즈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데이토즈, 네, 뭐 채팅창에 주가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번 차트 흐름을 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비교적 좀 잘 가고 있죠. 어, 코로나 전에 떨어졌던 주가는 이미 회복이 됐고, 네, 주가 상승하는 원인이 있죠. 이제 시장의 기대감입니다. 단순히 언택트 종목이라서 하는 게 아니라 사 년 만에 선데이토즈가 애니팡 포를 이제 출시를 합니다. 언제 출시할까요? 퀴즈. 내일입니다. <laughs> 내일이에요. 유월 삼십일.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일단 그 내일 출시가 되면은 우리가 뭘 살펴봐야 될지를 일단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러한 이제 게임들을 지금 보유하고 있어요. 뭐 옛날에 나온 게임이고 애니팡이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애니팡 투, 이제 쓰리까지 나왔고, 쓰리가 나온 지 사 년 만에 이제 애니팡 포가 나오는 거고, 최근에 나온 게임은 디즈니 팝다운 뭐 요, 요런 좀 게임이 있었습니다만 그렇게, 어, 흥행에 성공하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어, 이 기업은 이제 모바일 게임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하드코어 게임도 있고 엠엠오알피지 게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좀 있지 않습니까? 뭐 하드 게임, 그 하드코어가 뭐 엠엠오알피지니까 뭐 같은 계열이고, 얘들은 간단한 캐주얼 게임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 한 몇 시간 동안 하는 게임은 아니고 지하철에서 잠깐 요정, 요 정도? 그래서 가볍게 누구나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어른까지 이제 즐기는 건데, 아까 보니까 한 타겟 유저를 삼, 사십 대 여성을 일단 잡고 있는 것 같고, 게임이 과거에 이제 애니팡 쓰리하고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고, 약간 좀 비주얼적인 변화, 어, 좀 약간 그래픽의 좀 화려함, 뭐 이런 부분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애니팡 출시 임박. 네, 이번에는 아이유가 그 홍보를 맡았어요. 그래서 아이유 효과가 좀 어느 정도 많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네, 유월 삼십일 날 내일, 네, 사 년 만에 애니팡 신작이 출시가 되고요. 아이유 모델 채용 때문에 채용하자마자 하루에 그 사전 예약자 수가 사십만 명까지 나왔다라고 합니다. 지금 사전 예약자 수는 유월 이십일일 기준, 그러니까 한 팔 일 정도 전에 백육십육만 명을 이미 돌파를 했어요. 이것은 이제 애니팡 쓰리가 기록한 거 백오십육만 명을 일단 넘어섰습니다. 넘어선 거에는 아이유의 역할이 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네, 아무래도 그 아이유 그 기획사가 <laughs> 네, 보도자료를 뿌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애니팡 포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걸 포함해서 다섯 개의 신작이 출시가 돼요. 뭔가 실적의 변화가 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올해 선데이토즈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그냥 단순히, 어, 주가가 그냥 반등한 게 아니라 그 기대감 때문에 이제 미리 주가가 이제 선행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기관 투자자 쪽에서 좀 매수세가 좀 나왔어요. 그러니까 네, 연기금이 일단 애니팡 포에 투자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laughs> 네, 연기금이 예, 네, 처신물이 없이 예, 아무튼 자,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 기업의 지금 실적을 좀 판단을 하면서 앞으로 더 상승 여력이 더 있는지 한번 그 부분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동안 새로운 신작을 개발하면서 일단 비-, 개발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갔겠죠. 그래서 이제 이쪽에 연구 개발 비용 때문에 비용 추가에 따른 수익성이 이제 하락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고, 네, 매출액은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몇 개 게임은 이제 유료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로 전환할 수도 있고요. 무료로 전환하면서 광고 쪽으로 일단 수익 모델을 전환하는 뭐 그런 모습도, 어, 나타나지 않았느냐, 이렇게 좀 파악이 됩니다. 올해 일 분기 실적을 일단 발표를 했는데 아직 게임 신작이 발표가 되지도 않았는데 기존 게임에서 일단 매출 성장뿐만 아니라 수익성도 굉장히 크게 개선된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게임 출시 전에 실적부터 미리 좋아진 상황이라고 하니, 아, 요거는 좀 다른 게임과는 달리 뭔가 좀 차별화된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적 쪽에서. 분기 실적을 좀 보시면은, 네, 그동안 매출액을 분기별로 쭉 보시면은 뭐 약간 점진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다가 지난해 사 분기부터 실적이 이제 크게 증가하는 모습이 좀 나왔어요. 그쵸? 어, 잠시만요. 그러면 이거 최근에 나온 게임에 이 디즈니 팝다운이 그 영향을 줬는지를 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저게 지난해 사 분기에 실적이 저렇게 좋아진 이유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어, 게임 신작이 아닌가 싶은데 디즈니 팝다운이 이천이십 년도 이월 이십오일 날 오픈, 최근에 오픈했죠. 그러면 지난해 사 분기 때 실적이 좋아진 원인은 그걸 좀 찾아봐야 되는데, 그 이것은 이제 일 분기 때 실적에 좀 기여가 좀 됐을 것이고요. 이것도 아니고, 애니팡 터치 이것도 아니고, 없네요. 지난해 사 분기 때 실적이 좋아진, 네, 이 게임에서는 지금 찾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일단 없어요. 이것은 디즈니 팝다운이 그래도 올해 이월 달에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에 기여는 한 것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난해 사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졌는데 매출액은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은 떨어졌네요. 일단 마지막 뭔가 비용을 털어낸 것 같고요. 아무튼 일 분기 때 게임 신작이 출시가 되면서 일단 효과가 좀 나온 걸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어, 애니팡 포가 이제 실적에 더해지는 모습이 좀 되고, 어, 하반기에 들어서는 올해 안에 애니팡 포를 포함해서 다섯 개 게임이 신작이 추가가 된다니까 일단 매출 성장은 나올 걸로 좀 보여요. 네, 아무튼 실적 성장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흐름이 좀 나올 걸로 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일 분기 실적이 좋아졌는데 매출액이 무려 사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지난해 일 분기 대비. 영업이익은 사십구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 순이익도 백칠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하면서 일단 일 분기 첫 단추 스타트를 잘 끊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애니팡 포가 어느 정도 이제 선전을 하느냐. 어, 일 분기 실적을 매출액을 좀 살펴보시게 된다면 구글과 애플 쪽에서 다운로드가 무려 사백이 퍼센트, 육백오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어, 이게 수출 쪽에, 아, 그렇군요. 이게 수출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게임이 해외 쪽에다가 이제 출시를 하면서 이쪽에 실적이 나왔네요. 그러니까 기존 게임을 해외 쪽에다가 출시를 했던 걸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선데이토즈에 대해서는 별로 크게 관심을 갖지 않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신작 게임에 대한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급하게 제가 이제 자료를 준비하느라고 이게 지금 어떤 게임에서 지금 해외 출시가 됐는지를 살펴보지는 지금 못했어요. 해외 출시라고 한다는 것은 제가 볼 때 뭐 한두 국가는 아닐 것 같고요. 글로벌 출시 쪽이기 때문에, 어, 이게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당분간 이러한 실적이, 실적 흐름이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무튼 실적 흐름이 좀 지속이 됐죠. 어, 지난해 사 분기에 일단, 에, 뭔가 해외 출시가 좀 된 것 같고 그것이 이제 지금까지도 이어지는 걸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해외 출시에 대한 실적을 더해줘서 애니팡 포까지 더해지면은 그러니까 이제 주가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왔던 모양입니다. 그죠? 국내 쪽 보시면은 국내 구글 쪽, 어, 앱스토어 쪽에서의 이제 다운로드 이제 유료 사업이, 유료 매출이죠. 매출이 이제 십구 퍼센트가 감소했고 애플도 감소를 했고, 근데 국내는 일단 감소를 하는 모습이고 해외 쪽은 이제 증가를 했습니다. 글로벌 출시를 했던 걸로 일단 파악이 됩니다. 예, 그거 아니고서는 뭐 다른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광고 수익도 있어요. 얘네는 게임 그 내에 어떤 그 광고가 지금 되나 봅니다. 애니팡 하신 분 계십니까? 저는 애니팡을 하지를 않아가지고 하고는 싶었는데 좀 과거에 카톡으로 계속 친구들이 막 지금 초대한다라고 하니까 이 친구들이 지금 정신없이 지금 일하는 시간에 게임을 하네 막 좀 부정적인 시각을 좀 가져가지고 <laughs> 해본 적은 없습니다. 광고 수익도 네, 이백구십구 퍼센트가 증가했고 국-, 국내 쪽도 이십육 퍼센트가 증가하면서 이런 또 부가 수익까지도 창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분기 수익을 보면, 주당 순이익을 보시면은 지난해 일 분기 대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죠. 네, 백칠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됐고, 연간 주당 순이익을 최근에 그 컨센서스가 업데이트가 되어서 갖고 왔어요. 이천이십 년도 신작 게임이 출시가 될 것이고, 그 이후에는 에, 과거의 행보를 보면 보통 그래요. 이제 국내에서 일단 출시를 해요. 어, 출시를 하면서, 어, 일단 국내 사용자들의 의견을 좀, 어, 취합을 해가지고 뭐 고칠 건 고치고, 예를 들어서 오류라든지 아니면 인터페이스라는 어떤 개선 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된 뒤에 국내 시장에서 어느 정도 안정화를 보이면은 그 다음 해에는 이제 글로벌 출시가 이게 되는 건데, 거기 플러스 아마도 게임 신작이 올해 하반기에 나오기 때문에 내년이 되면은, 올해는 하반기지만 내년에는 그냥 일월 달서부터 실적이 더해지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식으로 지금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모바일 게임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시간의 진부화 효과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처음엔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는 그 게임이 지루해지거나 그래가지고 이탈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생겨나요. 그리고 또 새로운 게임들, 요즘 캐주얼 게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어, 새로운 게임들, 경쟁사 게임들이 출시가 되면서 또 그쪽으로 사용자들이 이동을 하고, 에, 그래서 이제 내년까지는 높은 실적 성장을 이루고 그 다음부터는 시간의 진부화 때문에 사용자 감소가 아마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저도 그 판단에 동의를 합니다. 아, 과거 제가 이제 모바일 게임에 대한 실적 흐름을 보면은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실적이 분기별로 뚝뚝뚝뚝 떨어져요. 그냥 뭐 삼십 퍼센트씩 떨어져요. <laughs> 매출이. 어, 그냥 운영을 좀 잘해야 되죠. 근데 선데이토즈 같은 경우는 이미 애니팡 시리즈를 여러 번 출시를 했고 운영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운영 노하우라는 것은 뭐냐면은 일단 게임을 출시했을 때는 그 개발자들이 그 숨겨져 있는 오류가 뭔지를 다 잡아내지 못합니다.
일단 약간 부족하나마 완벽하게 런칭을 못해요. 그래서 일단 런칭한 뒤에 소비자들이 이제 거기다가 뭐 뭐가 문제 있다. 그리고 휴대폰 사양마다 게임이 약간 좀 다를 수도 있거든요. 오류가 나올 수도 있어요. 휴대폰이 전 세계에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접수한 뒤에 오류를 수정하고, 그리고 고객들의 의견을 받아서 곧바로 뭔가 사용자 요구에 맞게끔 뭔가 리뉴얼을 한다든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업데이트 버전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친 뒤에 예, 좀 완전한 게임이 되면은 이제 해외 글로벌 노출이 되겠죠. 그게 이제 운영입니다. 그게 운영을 잘한다, 못한다, 그게 이거예요. 그래서 게임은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만들고 나서부터 중요해요. 그래서 운영 능력에 따라서, 어, 어떤 이 사용자의 어떤 불만들이 별로 없을 때 어떤 진부화에 따른 실적 하락폭이 조금 낮아지는 거죠. 운영을 제대로 못하면 뚝뚝 떨어집니다, 실적들이 정말. 자, 아무튼 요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우리가 한번 바라볼 필요는 있겠죠. 자, 보시면은 그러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어, 대략 이만 구천백 원, 예, 이만 구천백 원이죠. 그러면은 지난해하고 그 재작년에는 뭐 실적이 안 좋았잖아요. 어, 그만큼 주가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마치 주가가 오른 것처럼 보이는데 요거는 무시하셔야 되고요. 게임의 그 평균 피알을 한 십육 배로 잡았습니다. 십육 배로 잡았다는 것은 좀 약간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예요. 잡았고, 그러면은 지금 이 컨센서스에 의해서, 어, 피알은 십 점 육, 그럼 내년도는 한 칠 점 사로 낮아지게 되는데, 그럼 여기 빨간 선인 여기 이제 적정 피알이라고 제가 적정 피알은 십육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상승하기 위해서는 주가가 앞으로 오십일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만약에 내년에 이러한 실적 성장에 근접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네, 주가 상승 여력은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책상머리에 앉아있는 애널리스트가 이렇게 분석을 한 것이지, 실제 게임은 사용자에 의해서 평가를 받는 거죠. 재미없으면은 그냥 <laughs> 그쵸, 안 하면은 <laughs> 이게 다 이게 뭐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께서, 어, 무엇을 하셔야 되느냐, 선데이토즈 내일은 휴대폰, 어, 구글 쪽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구글하고 애플의 각각 그 플러스, 플레이스토어하고 그 애플 앱스토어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음, 신규 게임, 그리고 뭐 인기순, 거기 매출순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랭킹순으로 그 게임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선데이토즈에 애니팡 포가 몇 위에 랭크 되어 있느냐, 이게 아마 다운로드 숫자로 가지고 뭐 랭킹 매기는 것도 있고요. 매출로 매기는 건 있는데 아마 내일 오픈이 되기 때문에 내일 오픈이 될 때는 매출 수는 아마 안 나올 거고, 다운로드 랭킹 순, 인기 순, 막 인기 급상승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이제 주가의 영향도가 좀 있을 걸로 좀 보여요. 그래서 선데이토즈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내일 그 랭킹 순위를 일단 보시면서 투자 여부를 각자 판단하시는 것이 좀 낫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이것들은 애널리스트의 이런 의견은 아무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증권사의 의견이 뭐가 중요합니까? 자기들이 애니팡 게임도 안 해봐놓고선. 그리고 출시도 아직 안 됐잖아요. 근데 근거는 있습니다. 근거는 과거에 이제 애니팡을 출시했을 때 하루 매출액이 한 사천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선데이토즈가 올해 출시하는 게임들 다섯 개 게임을 다 통틀어 가지고 하루에 사천만 원 정도는 매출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런 이제 보수적 근거 아래에 이거를 이제 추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르고 떨어지고는 과거에 이제 사례를 갖다가 이제 붙인 거죠. 뭐 전혀 근거는 없지, 어, 없지는 않지만, 그래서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사용자가 어느 정도 다운로드를 받고 게임을 즐기는지는 일단 우리가 직접, 어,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일단 재무안정성은 게임 회사이기 때문에 괜찮죠. 순차익 비율도 네, 무차익 경영을 하고 있고, 네, 게임 회사이기 때문에 뭐 원자재를 구입할 이유가 없으니까 부채 비율은 높지 않고, 따라서 재무 안정성은 네, 유동 비율도 백 퍼센트가 넘죠. 그래서 재무 안정성은 네, 우수한 편이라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상 선데이토즈였습니다.